아빠, 엄마, 딸내미예요. 오늘도 유튜브 팁으로 영상을 제작해봤어요. 오늘은 동영상 볼 때 다시 앞으로 되감기, 뒤로 빨리 가기, 원하는 부분만 골라서 보기, 댓글에 보여지는 내 이름과 사진 수정하기 4가지를 준비했어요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 앞으로 되감기예요. 아주 간단해요. 동영상 화면에서 왼쪽을 손으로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돼요. 그럼 자신이 설정해놓은 초만큼 앞으로 되감아져요. 두 번째는 뒤로 빨리 가기예요. 이건 동영상의 오른쪽 부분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돼요. 이것도 자신이 설정해놓은 초만큼 빨리 가요. 기본 5초로 설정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5초가 너무 찔끔찔끔이다라고 생각된다면 따라오세요. 홈화면에서 하단 오른쪽에 내 페이지로 가세요. 그 다음에 상단 오른편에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세요. 그리고 내리다 보면 재생 버튼이 있어요. 클릭하세요. 앞뒤로 건너뛰기 클릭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시간을 클릭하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원하는 부분만 골라 시청하기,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기예요. 이것은 동영상을 올리는 유튜브가 설정을 해놨다면 가능한 설정이에요. 짧은 쇼츠가 아닌 긴 영상에서는 일반적으로 거의 설정을 해놓죠. 동영상의 제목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세요. 그러면 화면 중간에 살짝 아래쪽에 시간과 주제가 쭉 써져 있을 거예요. 잘려 있을 수 있으니까 더보기를 한 번 더 클릭하고 원하는 주제의 시간을 클릭하세요. 그럼 그 주제의 영상을 바로 볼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댓글에 보여지는 내 이름과 사진 변경하기예요. 홈화면에서 하단 오른쪽에 내 페이지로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아무데나 클릭하세요. 그리고 여기 연필을 클릭하세요. 사진을 변경하고 싶다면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 안에 카메라를 클릭하고 사진을 선택하면 돼요. 그리고 이름을 변경하고 싶다면 이름이 아닌 핸들을 변경하세요. 그게 댓글을 쓸 때 보여지는 이름이니까요. 자, 오늘의 유튜브 팁은 여기까지예요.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